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호두 박사, 호두 전문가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달군의 농장 온 185 다수확 품종 도실성 박피 예성 호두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많이 자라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여기 특별한 비결이 있습니다. 무슨 비결이냐? 지금 4월 말쯤에 풍산 게르마늄을 한번 뿌렸는데요. 지금 6월 오늘이 7일인데 풍산 게르마늄을 한 번 더 뿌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마 끝난 후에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풍산 게르마늄 이 분말로 되어 있는 10kg짜리인데요. 10kg짜리인데 어떻게 희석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그 물차를 구분해 가지고요. 여기에 1000m짜리입니다. 1000m짜리에다가 게르마늄 10kg를 골고루 골고루 희석을 시킵니다. 그리고 살충제를 이게 500m 타는 건데 두 통을 여기에다 탑니다. 두 통을 여기에다 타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뿌려주는데요. 살포하는데 어떻게 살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면은요, 이 물 주듯이 이렇게 쭉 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흡족하게 물 주는 것 같이 흡족하게 이렇게 뿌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1년에 3번만 뿌려주시면은 탄저병을 예방할 수 있고요.
그 다음에 이런 복숭아, 사과, 배 이런 거는 당도도 높고 그 다음에 탄저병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온 185 묘목에서부터 이렇게 탄저병을 완전히 잡아서 우리 농민들한테 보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문의전화 010-6608-4788로 여러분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